사실 진짜 어마무시하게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거 애기들이 알아?
음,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나는 영화도 좀 했었잖아. 그래서 아, 내가 내가 영화 찍은 것 중에 감독님들이 주시는 상을 받은 작품이 있거든.
맞아 맞아. 드라마도 하고 영화도 하고. 응. 어떤?
그걸 보여드릴, 보여줬는데 조폭마누라.
맞아, 조폭마누라.
응, 알아, 알아.
애들이 울었어.
무슨 애들 어리잖아. 아. 그렇게 보여주고
우리 엄마
어?
싶었어?
주연이었어. 그러고 나서 가문의 순환을 보여줬다. 웃긴 영화도 있어. 엄마 되게 웃기게 나왔다. 그러고 보여줘.
가문의 수.
울었어.
그것도 그것도 조폭 영화잖아.
아 근데 현영아, 톤이 일정하잖아.
어, 응, 어, 어,
한 톤이잖아. 아이들한테 혼낼 때 만약에 엄마는 이때는 진짜 화난 목소리다.
응,
아니면 엄마는 이때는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목소리다. 이런 걸 다 알아?
맞아, 아이들 혼낼 때는 어떻게?
응.
양치하고 자라 그랬잖아. 이렇게 막 혼내야 되잖아.
아, 그래서 나는 단어적으로 다 표현을 해줘. 아이들이 톤으로는 내가 화났는지 지금 즐거워서 흥분돼 있는지 판가름이 안 돼서 엄마 진짜 무지하게 지금 화났거든? 집에 나가면 내가 좀 이따가 잡으러 간다. 너 하나, 둘, 셋, 뛰어! 이렇게 뛰어! 설명해줘야 돼.
근데.
내 상태를.
단어로, 단어로.
어, 엄마 지금 뚜껑 열려 있거든? 봐봐. 이렇게.
와, 애들이 근데 진짜 헷갈리겠다.
그러니까.